예, 못 해먹겠어요 오늘. 오늘 수업 끝. 수업 끝! 내일 다시 옵니다. 강의의 정석. 예, 학생들 퇴근해. 단축 수업이다.
어, 뭐야? 수류탄이구나.
잡고 총구가 보였기 때문에 여기 선택을 하면 좋아.
First kill.
농구장에서 대기를 할지 언더로 내려가서 뒷길을 잡을지. 뒷길 왔거든요 이미. 이미 왔죠. 저희 팀 맞았죠. 근데 저는 이제 말을 하면서 왔기 때문에 여기 먹고 있는 겁니다. 뒷길 하나 더 싸우고 있고 저희 팀 위치. 근데 지금 언더 쪽 사운드 들려갖고 이건 뒷길 뒤치기 갈게요. 그냥 뒷길에 두 명 있어갖고.
너 닉네임 내가 기억한다.
최경탄 투척.
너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어, 오늘 죽는 거 졸라 열받네 진짜. 복귀한 사람 아닙니다. 저 본캐 별 레전드입니다. 제가 그 빈, 빈, 빈님한테 배운 폭탄이 있거든요. 근데 연습을 하진 않았어요. 삥, 삑이 날 수도 있는데 한번 연습을 안 해도 쉬운 폭인지 한번 보자.
태경.
내 선물이야. 지원탄 투척. 고민 따위 no more. 지금 나를 봐봐.
점프. 태경.
이 지역이 어디쯤이지? 이 지역이 어디쯤이지?
나이스! 야, 폭 맞았는데?
이 지역이 어디쯤이지?
맞으면 어쩌라고 씨. 근데 무튼 얻었네요. 비스나님이 저한테 알려준 폭? 괜찮은 폭이었다. 어. 하, 뭐가 문제지? 마크. 마크로 가보자. 여러분들 이렇게 총이 안 맞잖아요? 이럴 때는 특수총 들고 뛰면 됩니다. 근데 생각을 하면서 그냥 무지성으로 뛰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면서 뛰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내가 B쪽 일 턴이잖아? 언더패스 가는 거. 언더패스 여기 가! 신하 있었잖아. 어쩌라고 하고 가. 총을 여기서 드는 거야. 여기서 있을 수도 있어. 가. 샷으로 왼쪽 보고 없으면 오른쪽 이렇게 죽으면 돼. 괜찮아. 하나 얻었잖아.
그동안 고마워.
오른쪽에 본다는 거 체크 보내. 하... 여기 붙는 거야. 여기 오른쪽 여기 붙어. 붙은 다음에 여기 에임은 여기다 대는 거야. 여기 밑에다가 살짝. 근데 폭은 지금 까는 거야. 이 분 팔 초쯤. 폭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안 가는 거야. 이러면은 안 맞았기 때문에 도망가는 거야.
이거지.
도망가서 야 이 새끼들아 B방이 왜 있냐. 아니 아니 B가 아 진짜.
수류탄 투척.
어, 꽤 하는데. 다시 왔어.
똑같지? 뭐 이랬다 어쩌라고! 가는 거야!
태경, 태경,
안 맞았으면 다시 바꿔 치는 거야! 비박에 없을 거야! 바꾸도 죽었네! 칼 들고 뛰는 거야! 비쇼에 있었네! 비쇼! 아 진짜 씨. 괜찮아! 개고도 가는 거야! 삐동스가 열리는 거 확인했어! 어 확인했잖아! 맞잖아!
태경.
폭탄 까! 이렇게 까고 가!
미션
오늘 수업 끝! 본캐 가는 거야! 본캐 블레전드 올리는 거야! 점수 올리자! 오늘 수업 끝이다 얘들아! 못해먹겠다 이 개 같은 거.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안되겠다. 나 이것까지 실패하면은, 저 이것까지 실패하면 그냥 똥 먹을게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지금 너무 깝싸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안 깝싸고 플레이할게요. 너무 지금 텐션이 up돼 있어. 맞잖아 형들. 안 깝싸고 에이케이 들고 할게요. 방종하고 연락드리던가 할게요. 아니 어떻게 알아? 아니 씨 어떻게 알아?
태경,
나 오늘 하루 종일 말 안 했는데? 예? 뭐가 됐든 집중. 지금 오면은 여기까지 안 엽니다. 여기 오는 거, 여기 오는 걸 노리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폭이 없어갖고 일부러 이렇게만 하고 있을 거예요. 폭이 있었으면은 여기에서 박스 폭을 깐 다음에 박스를 지우면서 오른쪽 라인을 노리실 텐데, 근데 저희 팀 락게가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 조심해야죠. 그런데 항방 체크할 때 여기 한번 딱 체크해주고 여기 한번 체크해주고 이렇게 체크해주고 없습니다. 그럼 여기가 없는 거예요. 낚시 절대. 그쵸? 없죠? 항방 작업은 이렇게 가면 쉬워요. 그런데 우리 팀 지금 다 잡았기 때문에 혹시 몰래 낚시 체크, 낚시 체크. 건을 물방 쪽에서 사운드 들리고 그 이쪽에 한 명 올 것 같거든요. 안 오면은 센숏이에요. 무조건 센터도 올 겁니다. 이미 왔었네요. 다시 오겠죠? 옆에서 맞았기 때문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니 이렇게 다 맞추는데 왜 샷이 안 좋냐고. 오늘 샷이. 아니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샷이 안 맞는다고 오늘 진짜. 아니 총에 똥이 나간다니까? 똥 먹을게요 여러분들. 졸라 개빡도네 진짜로. 아씨.
태경.
릴렉스. 괜찮아, 릴렉스해. 어 저희 팀 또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여기 오른쪽 박스 위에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말하는 대로 조심을 안 했기 때문에 죽은 거죠 이 친구는.
케어.
아 조심 저도 안 했네요.
닉네임.
저도 조심 안 했어요.
형들 저 혼자서 강장 해봐도 될까요 혹시?
조용히 사람 개그 유튜브 찍는 날임.
네, 감사합니다. 강장 강장 저 혼자서 하겠습니다. 개그 유튜브 아니고 강의의 정석 유튜브거든요. 아, 이런 말이 좀 그렇거든요. 아, 팀원분들 졸라 졸라 그거네요.
회격.
걸리적거리네요. 예.
혀반샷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피통님 감사합니다.
숙이면서 한잔해요 키키.
예, 옆에 물 이 리터짜리 있어요. 아이고.
조용히 사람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사라 형님 오십 개 더 감사합니다. 별풍선 좀 그만 쏘세요. 근데 저 지금 집, 집, 저 지금 강의 중이니까 그 강의 끝.
아니 개그가 있어서 재밌네. 오케이.
저
조용히 사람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
마스터와입니다. 버스 받은 적 없습니다. 사고 다시 하겠습니다. 혼자 강장 가는 거. 락게형 강장 오지 말라고요. 사운드 세서 긁잖아요. 부탁입니다. 아, 졸라 걸리적거리지 락게형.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갈게요.
날라오잖아. 쓰리, 투, 원. 안 날라오면 가면 돼. 이렇게 똑같이 오는 거 째는 거야. 이렇게. 와, 오는 거 째. 이렇게 여기 박스 빼고만 안 들어가게 하는 거거든. 해갖고 폭을 까. 줄무늬 일자. 그럼 박스 몰살 없잖아. 그럼 여기 조심해야겠지. 이렇게 가속을 거는 거 없어. 아, 왜 없어 이제 또. 아, 아, 딱 여기까지가 내 강의였는데 왜 없는 거야 얘들아. 이번에 락교야 니 차단해줄게 기저시그. 이번에 폭 날라오거든요. 근데 괜찮아, 제가 피할 수 있기 때문에 피했죠. 날라오는 거 알면서도. 한 이번에 바로 갈게요. 무조건 맞거든요. 맞습니다. 잡아.
네.
존경합니다.
오늘 수업 끝. 수업 끝! 내일 다시 옵니다. 강의의 정석. 예, 학생들 퇴근해. 단축 수업이다. 강등을 씨 몇 번 당하는 거야. 내 판 동안 씨 색깔이 네 번 바뀌네. 개 같은 거 진짜. 골드도 바뀌었다, 파란색도 바뀌었다, 골드도 바뀌었다. 아이디 망, 이거 아이디 버리자. 그냥 갖다 버릴게요.
You better give me space, I'm protective. My adrenaline spikes when I'm threatened. And if you stay in my way, I'm aggressive. Cause when there's no exit, I'll kill when I'm desperate.